콧물 같아, 콧물.
콧물 같아?
응. 콧물 같아, 콧물. 아빠 콧물.
아빠 콧물?
너무 찐득찐득해서 못되겠어.
아빠 뭐
우리 땅, 우리 땅, 목도야, 목도.
한번 독도는 우리 땅 해봐.
너는 우리 땅, 우리 땅. 또.
아니, 아저씨 이름이 뭐라 했지? 노래 부르는 아저씨?
몰라?
정광태 아저씨.
응,
힘내라 힘, 힘내라 힘.
못해. 도와줘. 힘이 날까? 이렇게야?
응, 그렇게 끼우는 건가? 아빠 끼워줄게. 다 찾으면은 라온이가.
이게 뭐야?
이것도? 아빠 이거.
응, 고마워. 슬라임 느낌이 어때? 우와.
응, 이거 어떻게 뭐야?
채미 누나?
응.
채미 누나 그거 좋아한대. 라온이 재미없어, 슬라임?
좋아하는 것 같은데 별로?
먹었어.
슬라임 느낌이 어때요?
응?
슬라임 느낌이 어때?
응, 찐득찐득해.
별로야?
찐득찐득해.
좋아?
응, 응.
좋아?
찐득해.
슬라임 느낌이 어때?
슬라임 막 다른 데 찬이 안에
지금 들고 있는 게 뭐야?
슬라임.
슬라임? 슬라임 처음 만져봤지? 처음 만져본 느낌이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좋아요? 아빠는 그거 찐득찐득해서 별로일 것 같은데? 원래 슬라임 좋아하는 사람 누구지?
몰라? 몰라.
채미 누나? 그치? 나중에 라온이한테, 아, 채미 누나한테 라온이랑 같이 해요. 그렇게 할까? 응.
너는 우리 땅.
우리 땅
우리 땅.
쭉 늘어뜨려봐. 우와.
너는 우리 땅.
<laughs> 다음엔 티라노가 나올 거야. 스테고도 멋있지 않아?
응.
불 나오게 해볼까?
응?
불?
응?
불 나오게? 완성! 어때, 라온아 이거? 귀여워? 슬라임이 더 재밌어?
콧물 같아, 콧물.
뭐 같다고 라온이?
콧물 같아, 콧물.
콧물 같아?
응.
누구 콧물 같아?
아빠 콧물.
아빠 콧물?
너무 찐득찐득해서 못되겠어.
아빠 못되겠어?
할 수 있고.
안 먹게 조심해라.
<laughs>
안 좋은 이거.
아, 코딱지 같아, 코딱지.
<laughs> 아빠 코딱지 같아?
아.
라온이 뭐야? 발명가야? 그게 발명가야?